Let's go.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착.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돌아온 개복지입니다. 네, 오늘 참 이로운 영상을 준비를 했죠.
네.
네, 이로운 영상을 준비를 했는데 실업급여 받아봤어요?
네, 받아봤어요.
받아봤어요?
네. 그 저는 이천십오 년에 그 근무지에서 권고사직을 당해가지고 그때 한 이게 어 <laughs> 그런 얘기는 권고사직.
얼, 응, 응, 응. 잘렸어? 어, <laughs> 아, 네네.
네. 어 그래서 이제 그 받아봤어.
네.
한 두 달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
응, 두 달.
음.
어, 많이 받았어요?
어 그때 급여가 얼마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한 백삼십 정도였는데 그때 한 백만 원, 백구만 원, 백만 원 미만?
응, 응, 어,
이렇게 좀 받았던 것 같아요.
어, 괜찮네.
기억은 저- 어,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받긴 받았었어요.
어, 나쁘지 않네. 음, 그랬구나. 아, 난 실업급여 아직 한 번도 안 받아봤거든요. 근데 알기만 알아.
하하.
음, 알기만 알고 받아본 적은 없어요.
아, 그치. 응.
자, 오늘 그, 근데 실업급여 그 어떻게 신청했어요? 그, 아, 누가 알려줬어요?
그 친구가 알려줬고, 그래서 친구랑 같이 갔어요.
응. 아, 아는 친구가 있어서.
음,
음, 그쵸. 근데 이 실업급여가 그래도 많이 알려지긴 알려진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생각보다. 예, 많이 알려진 것 같고. 근데 이제 이 실업급여에 대해서 오늘은 또 간략하게 또 이야기도 하고, 그죠?
음, 네.
신청 방법도 조금 보고, 이게 얼마나 나오는지 뭐 이런 것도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가질 거고, 실업급여에 대한 넓고 얕은 지식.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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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예, 넓고 얕은 지식으로 갈 거고.
네.
자, 그 실업급여는, 어, 일단은 뭐, 실업으로 인해서 생활이 안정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취업 지원 제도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신청하죠?
예. 고용센터 가면 돼요. 예.
<laughs> 아, 고용센터?
<laughs> 고용센터.
어, 고용센터.
고용센터 가면 되는데, 아, 이러면은 콘텐츠가 끝나버려.
어, 어.
네, 그래서, 예, 예, 천천히 <laughs> 끝내버려.
아, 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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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laughs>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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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어.
아, 그쵸. 끝나버리니까, 어, 알려줄게요.
음. 아, 네, 알겠어요.
네, 아, 아, 알고 싶지 않아도 알려줄 거예요.
음, 네.
알려줄 거고. 근데 이 실업급여가, 아, 근데 그 받으면서 도움이 많이 됐죠? 확실히.
어, 많이 됐죠. 왜냐면 돈이니까 제 생활이 도움이 많이 됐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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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쵸. 생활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하긴 뭐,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는 뭐 월세 내고 밥 몇 번 먹고 뭐 핸드폰비, 교통비 내면은 백만 원은 그냥 삭제.
음, 그쵸.
삭제란 말이에요. 그쵸. 근데 실업급여를 받으면 아무래도 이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음, 생활 안정에 많이 기여가 될 것 같고.
음, 음.
근데 이 실업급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그 막 아무나 주진 않아요. 네, 아무나 주진 않아. 퇴사한다고 막 주진 않아. 퇴직금처럼 일 년 채운다고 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쵸?
아, 그만, 그만두면 받는 거 아닌가? 그냥?
그만두고 받으면은 나라 재정이 거덜나지 않을까?
아, 근데, 어, 뭐, 그, 어, 어, 아, 그래, 어, 어, 어떡하지, 그러면?
<laughs> 어, 어, 일단은 이 대상이 딱 한마디로 말해서 내가 퇴사하고 싶지 않았는데 퇴사를 했어.
음, 음, 아, 아, 나 같은, 어, 아, 나 같은 경우?
비자발적 퇴사. 어, 안일 비 써갖고, 아, 비자발적 퇴사 맞나?
어, 어.
안일 비자 맞을 거야.
그러면 내가 그만두면 못 받는 거죠?
예. 그죠.
그냥.
스스로에 의해서 이제 스스로가 내가 개인 사정에 의해서 퇴사를 해요라고 할 경우에는 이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죠.
음, 결국엔 잘려야 받을 수 있는, 아, 음,
음, 어, 잘려야 돼. 어, 잘려야 돼. 잘려야 되는 건데, 뭐, 케이스는 그 경우의 수가 엄청 많아요. 어, 경우의 수를 조금 뭐, 그건 조금 이따가 또 얘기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고, 근데 실업급여는 그 말이 실업급여인데, 실질적으로 제도 안에서는 되게 여러 가지로 좀 나눠져 있어요.
음, 음, 네네. 음,
음, 일단 뭐, 첫 번째로 구직급여 있고, 뭐, 취업촉진수당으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어요.
음, 음, 음. 네.
예, 이거 설명 좀 드리면, 구직급여는 말 그대로 우리가 그, 예, 구직할 때 도움 되도록 이제 나오는 급여예요. 말 그대로. 음. 그러니까 뭐 백만 원씩 받았다 했잖아요.
음, 음.
음, 그거를 이제 계속 주는 거예요. 구직급여라고 하는 거고, 취업촉진수당 이건 좀 어려워.
아, 네.
이게 말이 좀 어려운데, 예, 수당.
취업 촉진. 어,
말 해석하면은 대충 보기에 취업을 촉진해주는 수당이에요.
음, 음. 아, 그러면 취업을 빨리 하게끔 도와주는 거죠?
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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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이게 실업급여 주구장창 받으면은 이 근로자가 그거 기간을 엄청 채워가지고 근로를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노동력을 이제 다시 원상복귀를 시켜야 되는데 나태해지는 거예요.
어, 그쵸.
음, 근데 뭐 피치 못하게 그럴 순 있어요.
어,
뭐 당연히 근로를 못할 수는 있는데. 음,
그, 그 마음을 난 확실히 아는 게 저는 삼 개월을 받을 수 있었던, 있었는데 그때 저 빨리 취업하느냐고 두 달만 했었거든요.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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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 날라갔구나.
그때 이제 어, 한 달을 더 놀 거야.
어, 어.
약간 이런 생각은 들긴 했어요.
아, 그치, 그치.
어, 들긴 했어. 어.
인간은 다 그래.
<laughs> 아, 나 같은 사람들이 되게 많구나.
<laughs> 음, 퇴근하, 출근하자마자 퇴근하고 싶고 이런 거니까 당연히 그럴 순 있어요.
어. 어. 어, 그치, 그치. 어. 어, 그거를 막은 게 있구나.
그쵸. 이게 도와주는 제도죠. 어느 정도의 이제 취업 촉진 수당이라는 게 있는데, 어, 종류가 음, 조기 재취업 수당, 그 직업 능력 개발 수당, 광역구직 활동비, 뭐 이주비 이런 게 있어요.
음, 음, 음. 어, 그쵸. 빨리 취업하는 거. 어. 네.
근데 뭐 이거를 하나하나 설명하기는 조금 많으니까 오늘은 그 이제 구직급여 관련된 것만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취업촉진 수당으로 이제 말 그대로 빨리 취업하면은 이제 주는 수당이 있고, 음, 이제 뭐 직업능력 말 그대로 이제 교육이죠.
음, 음. 네. 음,
음, 교육을 하- 도와주는 수당이 있고, 광역구직 활동비라고 해서 내가 서울에 산다고 해서 서울에만 취업할 거 아니잖아요.
네네. 네네. 음. 아, 그쵸.
그렇죠. 지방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근데 그런 어떤 활동비 같은 거가 또 지급이, 어, 활동비도 있어요.
오, 아, 활동비도, 어,
어, 그리고 이주비. 뭐 내가 멀리 갈 수도 있잖아.
네네.
어떤 이제 이게 뭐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렇게 뭐 취업의 촉진을 위해서 지원을 해주는 제도가 있다.
아, 그러면 돈을 그냥 저처럼 딱 주는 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유형별로 돈을 지급해 주는 게 있군요.
어, 어. 아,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조기 취업을 한, 함으로써 어떤 이제 내가 원래 받아야 될 금액에 손해를 보는 경우도 손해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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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근로자 입장에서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촉진수당을 통해서 아, 그 네가 취업을 할 수 있을 때 빨리 해라.
<laughs> 아, 그쵸.
어, 빨리 해라 라고 해서 이제 하는 게 있고.
그쵸. 네. 그만큼 또 세금을 떼야 되니까. 음.
아, 그치. 그 나가는 돈이 얼마나 많겠어요.
음. 그쵸.
그, 한, 그, 일 년, 뭐, 한 달 동안 뭐, 받아야 되는 근로자들이 뭐 한 천 명이다라고 하면 그 예산이 얼마겠어.
음, 아, 그쵸.
백만 원만 잡아도 어마어마하겠죠?
네.
그래서 이런 취업 촉진을 도와주는 수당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음, 그쵸?
쿤.
그리고 이제, 어, 보통 이 신청 같은 경우, 아, 신청을 하기 앞서서 아까 전에 얘기했던 그 대상자분들 얘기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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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예. 대상자분들은 이제 말 그대로 공, 이제 개인 사정으로 인한 퇴사가 아닌 권고사직으로 인해서 이제 퇴사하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다 해당이 돼요.
음,
음, 해당, 권고사직은 다 된다고 보면 되는데, 그 요즘에 뭐 그런 것들 있어요.
음, 네.
뭐 회사가 옮겨갈 수 있죠? 어, 서울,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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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관?
음, 아, 이전하, 아, 이전하면? 음. 아, 이관, 아, 그쵸, 이관.
이관이라나? 이관? 이관?
아,
예, 이관? 음. 그래서 내가 원래 본사가 서울에 있었었는데 본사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어, 본사로.
네네.
근데 뭐 그래서 뭐 지방 부서로 파- 가는 경우도 있고 강원도로 가버리는 경우도 있고 아예 본사 자체가 뭐 강원도로 간다던가 아니면 뭐 되게 멀리 내가 뭐 내가 저기 뭐 경상도 사는데 뭐 서울로 올라가는 경우가 생긴다던가.
음, 음, 그쵸, 그쵸. 음, 음, 어휴. 네. <laughs> 음, 음, 음,
근데 내가 그렇게 할 만한 여력이 안 돼.
음, 그쵸. 음.
어, 피치 근데 그렇게 안 돼. 갑자기 그럴 경우에는 이제 왕복 이제 지침상으로는 이제 왕복 세 시간 이상이 걸리면은 그때도 내가 개인 사정에서 퇴사를 하더라도 실업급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어, 예외사항인 거죠.
어, 근데 그 이관하게 되면 사실 어렵지.
음, 음, 음. 음.
일하는 것 자체가.
그쵸, 어렵죠. 한 시간 반씩, 어, 케이티엑스 다녀 타고 다닐 수도 없고, 그쵸.
음, 음. <laughs> 그쵸.
엄청 오래 걸려요.
어.
그래서 그런 이제 피치 못할 사정에 대해서도 일단 실업급여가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쵸.
음, 그건 확실히 사유가 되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사유가 돼요.
음.
그리고 이제 고용주들이 뭐 최저임금을 지급하지 않았다는 것들, 어, <laughs> 그런 것들, 아니면은 이제 뭐 임금체불.
<laughs> 아, 그거는, <laughs> 어, 어휴, 네. 어, 네.
음, 돈은 줘야지, 인간적으로.
음, 전, 당, 아, 당연하죠. 아, 너무 당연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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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건 당연히 받아야 된다 생각해요.
아, 그쵸. 임금체불 같은 것 같은 경우에도 내가 퇴사를 하더라도 이제 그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 아, 보면 돼요. 예, 근데 이 사유는 사유인데 어쨌든 이 전제 조건이 또 필요해요.
음,
그보다 더 전제 조건은 고용보험료 내시죠.
음. 어, 물론 되죠.
얼마 내는지 알아요, 스스로?
일단 전체 다 합산해서 구 퍼센트 떼는 걸 알고 있어요.
아, 그죠. 그건 이제 총 사, 사회 사대 보험은 이제 뭐 국민연금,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음, 총, 어, 총, 어, 그 정도만 안다, 알면 되죠.
아, 그죠. 근데 그 중에 일부가 이제 고용보험으로 나가고 있어요.
어, 아, 그쵸, 그쵸.
금액이 크진 않을 거예요, 생각보다. 예.
음,
그 급여가, 네, 뭐 많으면 많을 수는 있는데, 뭐 보통은 이제 크진 않은 금액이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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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실업급여를 수용할 수 있다고 전제를 하면.
아, 그럼 고용보험을 내가 냈고, 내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걸 받았던 거구나.
음, 음. 음, 음, 음. 아, 그쵸. 고용보험은 무조건 이제 해야 되는 거고요.
아, 아, 그러면 고용보험을 내지 않는 상황이었으면 받지 못하나요?
음. 고용보험을 안 낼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이제 의무, 의무 사대보험이요.
아, 그쵸. 아, 물론. 아, 아, 그쵸. 혹, 혹여나 그러면 내가 내지 않는 상황이었으면 못 받는 건가요?
예, 의무 사대보험. 음, 음. 어, 아마 그 산정하는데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을 수 있겠죠?
어,
근데 뭐 만약에 내가 이상하게 뭐 내가 고용보험을 내는 줄 알았는데 뭐 사업주가 신청을 안 했다.
음, 음. 아, 그쵸.
어, 뭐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뭐 현금 거래가 오갔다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어, 고용센터에다 좀 문의를 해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어, 어, 그쵸. 음, 그쵸.
예, 고용센터에 문의를 해서 뭐 이런 사정들, 뭐 근로기간에 대한 것들을 어떤 증명할 수 있는 자료들이 있다고 하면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예, 예.
여기에 팁은 확실히 계약서나 이런 부분들은 확실하게 잘, 어, 봐야 된다는 점.
아, 그렇죠. 확실하게 해야 돼요. 예. 그죠. 급여 명세서 꼭 받으시고 그런 거 하셔야 되고.
음, 음, 음.
그래서 고용보험도 그럼 내가 하루만 내면 되나 뭐 이런 건 아니고요. 그 피보험 기간, 예, 백팔십 일을 준수를 해야 돼요.
<laughs> 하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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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근데 이제 유급 휴일과 관련된 유급 휴일이라는 건 없고 일단 백팔십 일을 가입을 하셔야 되는데 내가 뭐 육 개월 동안 근로를 했다고 해서 백팔십 일이 전부 다 산정되진 않아요. 음, 일요일이 빠져요.
어, 그래요?
보통 통상적으로. 음, 음.
아,
일요일이 빠지니까. 근데 인간적으로 육 개월 딱 하고 실업급여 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 좀 껄쩍지근하죠. 예, <laughs> 껄쩍지근해.
그건, 어, 의도성이 좀 있네요.
그쵸.
어, 음, 봐.
실업급여를 받기 위한, 음.
근데 공교롭게 육 개월 하고도 하루를 더 일, 일하고 이제 권고사직을 당했으면 이 그 또한 또 어쩔 수 없죠.
아, 그건 어쩔 수 없지. 어, 어쩔 수 없어. 어, 응, 응, 응. 그쵸. 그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음,
그래서 이제 고용보험 이제 육 개월 이상 가입을 하시고, 이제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그 사유가 인정이 된다라고 하시면 이제 그때부터 고용센터로 이제 문의하셔가지고, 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거죠.
음, 음. 그럼 전화하면 되는 거죠, 그냥?
아니죠. 그 전화로 하면은 안 되죠.
네. 어, 전화로 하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인터넷 신청 방법이 있고, 인터넷 신청 방법이 있어요.
나 그때 어떻게 했지? 어, 인터넷.
인터넷 신청 방법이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그냥 지사 방문해서 안내 받는 게 있으신데, 음, 음.
아, 그, 아, 주거지에서 가까운?
아, 제일 가까운 이제 고용센터 가서 신청을 하시면 돼요.
음,
근데 이제 솔직하게 뭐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이 젊으신 분들은 인터넷 신청 어렵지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근데 제가 이제 현장에 있다 보니까 이렇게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제 한 번에 이야기가 어려워. 그래서 그냥 가세요.
음, 그치, 그치.
예. <laughs> 가세요.
그, 저도, 저도 갔던 것 같아요. 어, 갔던 것 같아요.
가세요. <laughs> 가셔야 돼요. 이제 가시면은 확실히 그 이렇게 뭐 인터넷 신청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편할 수도 있어요.
어. 음. 그, 알려주잖아.
음.
어, 어, 편지 알려줘요.
음, 편하게 알려주시니까. 음, 음,
예, 그게 또 잘 들어와. 어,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서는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되고, 일단 근데 한 가지가 근데 확인을 하셔야 될 게 그 인터넷 강의를 사전에 좀 들었긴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맞아.
어, 어, 강의를 하나를 들으셨죠?
인터넷 강의, 어, 들어야 돼.
받, 받으실 때.
네, 들었, <laughs> 사실 기억 잘 안 나는데, 들었어요.
그쵸? 예, 들은 건 맞죠?
음. <laughs> 네, 맞아요.
어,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번 들으시고 이제 관할 고용센터에 방문하시면은 원활하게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근데 이제 실업급여도 이제 그래, 어, 그럼 내가 만약에 뭐 오 개월 동안 받을 수 있게 됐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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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뭐 오 개월 동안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쭉쭉쭉 돈이 나오느냐?
음, 아니죠.
음, no, 음, no, 아니에요.
음, 음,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어, 호락호락, <laughs> 세상이 호락호락하지 않아.
네.
어, 뭐라도 좀 해야 돼.
네, 맞아요.
어, 뭐라도 좀 해야 돼요.
뭐라도 좀 해야 되는데 그래서 보통 구직 활동을 많이 해요.
음,
음, 그래서 뭐 내가 지금 이 기관에 뭐 취업을 하기 위해서 내가 뭐 여러 가지 일자리를 알아보고 있다라고 해서 신청을 하셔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그 이제 고용노동부에서 이제 보통 추천을 하는 게 워크넷 사이트에 들어가서 음, 그 구직 활동 많이 하시고 어 진짜 거기는 이제 뭐 자료 화면에 뭐 블로그 뭐 이런 게 되나 봐요.
음. 아, 그쵸. 음, 음, 맞아요.
그걸 통해서 이제 구직 활동을 증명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내가 직접 뭐 이메일 접수를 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그 기관에서 채용 공고 화면이랑 내 이메일 접수한 거랑 캡처 떠가지고 뭐 프린트해도 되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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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프린트샷? 아, 프린트샷. 이렇게, 이렇게 찍어도 되나요?
어, 그래서 아, 어, 되겠죠?
핸드폰으로?
어, 어, 그쵸.
어, 그렇게 다, 어, 어쨌든 증빙할 자료만 만들면 되는 거죠?
어, 그쵸. 증빙 자료를 만들어서 제출을 하면은 이제 그 실업급여 인정기간에 대해서 그 구직활동으로 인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근데 여기서 제가 좀 알아보니까 팁을 하나 얻은 게, 만약에 한 날에 뭐 세 군데 면접을 볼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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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그것도 일 회로 이, 그 측정을 한대요. 예, 예, 예. 그냥 활동한 게 일 회로.
아, 그러면, 그러면 한 번만, 하루에 한 건?
어. 어, 그치. 근데 내가 빨리 취업하고 싶으면 뭐 여러 개 봐도 되는데, 일단은 뭐 구직 활동으로 인정이 되는 건 한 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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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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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저 또 궁금한 거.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명함을 받았던 기억도 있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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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예전에. 그것도 되나요? 아직?
그 이제 명함 아마 될 것 같아요. 되긴 되는데, 어쨌든 뭐, 그 기관에 어떤 채용 공고 같은 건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쵸. 그 공고 이제 그 프린트 샷하고 그다음에 명함 들고 가서 여기서 면접 봤어요.
예. 어, 어, 그죠.
이렇게 말하면 되나요?
어, 그죠. 갑자기 뭐, 대뜸 이상한 명함 갖고 제출하면 좀, 그것도, 어, 응, 응, 응,
어. 아, 그쵸. 아, 왜냐면 요게 왜 생각났냐면 그 어떤 어떤 분이 이제 명함을 다 스- 가지고 온 거야.
응,
그냥 이제 고깃집이나 이런 데 다 가지고 오셔서 어, 이제 그 이제 제출을 했는데 이제 너무 업종이 다양한 거야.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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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치.
어, 그래서 결국엔 그분은 못 받은 걸로.
어, 어, 그쵸.
왜냐면 어디서 언뜻 음, 들었어요.
어, 예, 그쵸.
어, 그래서 이제 어, 그 그래서 이제 나는 명함으로도 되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아직도 되는군요.
음, 음.
근데 이제 그 음식점에서 명함 말고 진짜 구직 생활을 한 어, 어, 아, 그쵸.
어, 될 수 있죠. 음, 그쵸. 어, 진짜, 아, 구직 활동하면서 청렴하게, 모든 건 청렴해야 돼. 어, 국가생활하니까 청렴하게 신청을 해 주셔야 되고,
어, 그쵸, 그쵸. 아, 그- 근데 그분은 결국 응, 못 받았겠죠?
못 받았을 것 같아요. 그렇게 막 하셨으면 안 되고.
네. 음, 음.
근데 이제, 네. 그래서 좀 정리 좀 한번 하면은, 일단은 뭐 실업이 되고, 음, 실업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구직 등록 같은 것도 하고, 어, 이제 그 고용센터에서 이제 방문하셔가지고, 그 카드 주는 걸 알고 있거든요.
음. 네네. 네. 음.
취업 카드 같은 거. 예, 취업 무슨 카드를 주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방문해야 되는 교육 일자랑 이런 게 다 써져 있어요.
음.
이게 뭐, 몇 차, 몇 차, 몇 차, 이게 오 차까지인가?
아, 아, 그, 이, 있어, 있어.
네, 오 차까지 있네요. 응, 응, 오 차까지 있어요.
그, 어, 공책 조그만 수첩이 있는데, 거기에다가 그, 쓰는 사람들도 있었어.
응, 응. 어, 맞아요. 구직 활동한 거 쓰고, 어, 어, 그거 하시면 되고, 그래서 그거를 하, 그 이제 스케줄 따라서 쭉쭉쭉쭉 움직이시면 실업급여가 쭉쭉쭉쭉 들어와요.
어, 어, 한 거 일기처럼 쓰는 사람들도 있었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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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예, 쭉쭉 들어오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또 구직 활동 하다 보면은 뭐 알바할 수 있죠.
음, 그쵸.
어, 이게 부정수급으로 좀 많이 유명한 게 가끔 이제 이 실업급여를 타는 동안 현금 거래를 하면서 이제 인건비 받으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돈, 아, 실업급여 받으면서 알바를 한다고?
어, 그치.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쉽게 얘기해서 뭐 현장에 가서 그냥 뭐 이렇게 일을 하시고 현금으로 돈을 받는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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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아니죠.
뭐 이런 경우도 있으시더라고요.
어, 네.
어, 괜찮, 이거 아니죠. 어, <laughs> 어, 그런 경우가 있으신데, 근데 그런 것들은 꼭 신고해 주셔야 돼요.
어, 네, 네. 어, 어, 똑똑하,
근데 왜냐면은, 야, 나라 세금이에요, 진짜.
음,
네, 세금으로 운영을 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좀 숨기지 마시고, 그냥 청렴하게.
음, 음, 음,
그 뭐, 구만 원 뭐, 뭐 하루 일당 그래요. 한 구만 원을 생각을 해볼게요. 구만 원 좀 더 벌겠다고, 그, 국가 세금 루팡하면, 어?
네. 음, 음. 할만하네? 어?
어, 어찌됐든.
어, 어, 그치, 그치.
어, 뭐 만 원이든 이만 원이든 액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 어, 어.
어, 아, 근데 이거 걸리면 어떻게 돼요?
걸리면은 이제 뭐, 환수가 있겠죠?
환수 처리되나?
예. 그 날만큼 다 빼겠죠?
아, 아, 일한 날에, 아, 뭐야, 그럼 결국에는, 어, 어, 그 걸리면 그냥 다 가져가는구나.
응, 응. 다 빼겠지. 알바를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어, <laughs> 어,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어, 그치, 어.
근데 그 전액을 환불을 다 가져가는지는 솔직히 명확하진 않은데, 어, 일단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음, 일수에 따라서 가져갈 거예요. 음, 음.
예, 일한 날에 일단 인건비는 다시 다 제외한다.
어, 어.
알고 알고 있어요.
근데 진짜, 왜냐면 사람은 믿으면 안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제 내가 알바를 하면 어쨌든 두 명이 아는 거니까 그 두 명이 알면 나 알고 어쨌든 나를 고용한 사람, 이 사람이 신고할 수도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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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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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신고할 수 있지.
<laughs> 사람을 믿으면 안 돼.
어, 그치. 어, 그럼 끝이에요, 그냥.
음. 그래서, 어, 어, 쇼. 아, 근데 좋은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그게 결국에는 자기 발목을 잡을 수 있다라는 점.
어, 어. 좋지 않아요. 예, 예. 그냥 자기 무덤 파는 거예요. 음, 자기 무덤 파시는 거고.
음, 음, 음. 끝.
어, 그렇게 해서, 네, 이렇게 하면 되고, 어, 구직활동 열심히 하시면 되고, 네, 하시면 되고, 이제 뭐 하시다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조기 취업 같은 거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음, 음, 음.
그러면은 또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아, 그쵸.
또 고용센터 또 가. <laughs> 또 가요, 고용센터.
아, 또 가요?
어, 아, 일단 가서 이제 또 문의하세요.
어, 나는 하, 어,
음, 음, 가셔서 이제 조기 재취업 수당 같은 거 또 받으시고, 음, 또 돈 받고,
아, 또 돈을 받는구나. 왜냐면 저는 이 조기를 몰라서 그 돈을 못 받았어요.
음. 잘 아세요. 정보가 힘이고 돈이에요.
<laughs> 어, 첫 번째만 받았어, 나는.
요즘엔 음, 정보가 돈이야.
어.
아, 그렇기 때문에 조기 재취업 수당도 많이 받으시고,
아, 그러면 나는 실업급여를 받, 받다가 삼 개월을 받을 수 있었는데 두 달만 받고 한 달 전이 남았으니까 그거를 이제 취업을 하면 그 조기 취업을 받을 수 있, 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뭐 그쵸. 조기 재취업 수당을 받을 수 있죠. 예, 예, 받을 수 있으시죠.
음.
음, 근, 예, 그쵸.
와우. 음,
좋아요. 음, 정책이 잘 돼 있어. 음, 그렇게 해서 받으시면 되고, 구직급여 쭉쭉쭉쭉 받으시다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기간이 끝나시기 전에는 그래도 취업을 하시는 게 제일 좋으시겠죠.
그렇구나.
음, 그렇게 해서 이제 받으시면 되는데, 그 뭐 재밌는 일들이 참 많아요.
음,
우리 이제 요 어떤 제도 같은 것도 잘 아시고, 음, 어, 이거 외에도 뭐 퇴직금 관련 뭐 이런 거 잘 아시는 분들은 뭐 있으신데, 어, 가끔 뭐 똑똑하신 분들, 똑똑 똑똑하신 분?
음, 음. 음, 그쵸. 빠삭하신 분 있죠.
어, 아, 영리하신 분들은 예, 일 년이 딱 됐어.
영리한.
예를 들어서 음, 일 년이 딱 됐는데 내가 월급 막 이백만 원씩 받고 있었어요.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일 년을 쫙 다니다가 딱 퇴사를 하는 거야.
음, 음,
근데 이제 뭐 사장이랑 뭐 이야기를 잘해서 막 권고사직 처리가 되는 거지.
음. 오, 어, 좋다.
그러면 퇴직금 받고 실업급여 받고 어, 이런 분들도
어. 오,
음.
있어요.
좋다. 아, 어.
근데 근데 사 근데 이게 만약 아까 처음 얘기했던 것처럼 그 권고사직으로 인해서 퇴사 처리가 되는데 사업주가 이거를 그냥 봐준 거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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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쵸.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도록.
어.
원래 아닌데.
아, 근데 뭐 인간적인 부분이죠. 그 어떻게 보면 제 생각은.
어, 저는 절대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예, 왜냐면은 어쨌든 국가 세금이고 어, 이게 음,
어, 음. 아, 근데 일 년 동안 열심히 일했던 친구인데 그냥 보내?
아, 이게 핵심이에요. 예, 예. 이게 핵심이야. 예를 들어서
어, 어. 그래, 내가 사업주 입장이었어도 그럴 수도 있겠다 생각은 들어요, 저는.
음, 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고 뭐 이게 한국인의 정이 또 이런데 발휘되면 안 되는데 이런데 발휘가 돼.
음, 음. 아, 그치, 정이잖아. 어. 아니, 정이잖아.
<laughs> 어, 어.
어쨌든 일 년 동안 고생했는데.
아, 근데 이게 그 실업급여라는 제도 자체는 어떤 뭐 퇴직금처럼 퇴직금 같은 개념이 아니에요.
음.
뭐 퇴사를 하면 무조건 받을 수 있고 뭐 좀만 말만 잘하면 받을 수 있다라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음,
정말 필요한 곳에 적재적소에 가야 돼요. 모든 사회보험은. 음, 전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음,
어, 적어도 이 실업급여라는 거는 내가 정말 근로를 열심히 하고 있었었는데 뭐 회사가 망해버렸거나 아니면은 내가 좀 불, 내가 정말 억울하게 퇴사, 뭐 해고를 당했다거나 뭐 그런 분들을 위한 제도인데 이제 뭐 되게 당연하듯이 이게 뭐 아, 이건 뭐 약간 복리후생처럼 이제 색깔이 변하면 절대 안 된다.
음, 음. 아, 그쵸. 어, 음. <laughs> 아, 그래.
라고라는 걸 좀 꼭 면밀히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영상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뭐 실업급여를 받기 준비 중이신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쵸.
근데 그런 부분들은 꼭 마음을 고이 접어두시고 우리 청렴하게 음, 국, 국가 세금이 적재적소에 갈 수 있게 음,
음, 음. 아, 아, 그러면, 왜냐면 저 입장에서는 약간 그래도 손해보는 느낌을 받을 수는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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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랬을 때는 그 뭐지?
음,
약간 이제 내가 회사에서 일 년 정도 일을 하다가 어쨌든 그만뒀어요.
음,
그만둔 다음에 어쨌든 그 기간 동안 고용보험을 냈을 거 아니에요.
음, 음. 어, 냈겠죠, 일 년 동안.
어, 일 년 쭉 내는 상황에서 그 다음에 내가 다른 이제 회사에 가게 되면 그 고용보험 일 년치가 그냥 날아가는 건가요?
음, 음. 아, 낸 게 아깝다.
어.
아, 근데 그거, 그, 예,
왜냐면 내가 어쨌든 받지는 못하더라도 그 쌓인 돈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어.
그건 어떻게 해요?
아, 그치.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보험료로 뭐 이 년이든 삼 년이든 냈는데 나는 정말 정당하게 일을 하고 막 그랬어.
음. 어, 그 했는데 뭐 그래. <laughs> 어, 그런데 이제 어쨌든 실업급여는 내 자진으로는 이제 퇴사하면 못 받으니, 그럼 내가 여태까지 낸 고용보험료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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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깝다. 그거 가산돼요.
어?
가산이 돼.
어떻게,
그 이제 뭐 이직을 하더라도 고용보험 이미 가입된 기간들이 다 가산이 돼요.
어, 네네. 아, 그, 아, 그치.
예, 가산이 돼.
뭐 어쨌든 너의 돈 받는 건 안 되더라도 내가 <laughs> 낸 돈은, 낸 돈은 계속 지켜, 어, 지켜야 되잖아.
내가 낸 돈은 그래도 혜택으로 갈 수 있다. 그리고 일단 고용보험료는 일단 그게 있어요.
<laughs> 어,
그 이제 뭐 무조건 실업급여만 가는 것도 아니고 넬병 카드도 전부 다 고용보험료 안에서 전부 다, 다 돌아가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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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제가 알기로는 그러고 있어요. 예, 그래서 언젠간 혜택을 받으세요.
음, 음, <laughs> 그치.
어, 언젠간 받으세요.
아니, 아, 그치.
건강보험료 내면서 엄청 혜택 받잖아.
아, 물, 아, 아, 물론이죠.
우리나라 엄청 잘 돼 있잖아요. 어, 엄청 잘 돼 있어요.
아, 근데 그 옆에 있는 친구도 받고 나는 못 받으면 좀 억울하니까.
어.
그래도.
근데 옆에 있는 친구는 나 아직 못 받았으니까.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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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나도 어, 우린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아, 그건 저는, 아, 아, 그 저는 받았어요, 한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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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뭐야, 내 돈 일로 갔네.
<laughs> 그쵸.
예. <laughs> 그래서 내 돈 일로 갔어요.
그쵸. 아이, 아이, 근데 뭐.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실업급여 관련돼서 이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 뭐 신청 방법, 인터넷 방법 뭐 이런 거는 솔직히 여기서 다루기는 내용이 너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 고용노동부나 이런 데 사이트 가면 굉장히 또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신청 방법 같은 건 한번 알아보시고, 오늘은 요 영상에서 아, 이런 것들이 있고 이제 이런 절차들이 있구나 정도만 간단하게 알아보시고 넓고 얕은 실업급여 지식을 얻어가시면 네, 좋겠습니다.
그쵸. 쉽게 찾아볼 수 있고. 음, 음, 음. 그리고, 음.
네.
그리고 저 사실 인터넷이나 이런 거 진짜 몰라요.
음.
그 약간 말 들어봤을 때도 어, 쟤 약간 좀 까리한데?
음.
라고 좀 느낄 수도 있는데 저도 받았어요.
음. 그치.
그러니까 진짜 어려울 것 같아서 사실 저도 그냥 아, 뭘 받아 뭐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친구 따라갔는데 어, 그냥 일사천리로 거기서 쭉쭉쭉쭉 알려줘요.
음. 음. 음.
그러면 그거 어 그거 진짜 그 수첩에 다 있어서 그거 그냥 그대로 찍찍 그어가면서 하기 너무 편했었고 어, 뭐, 잘린 사람이라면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만둬야 되는 사람이라면 꼭 필요한 서비스인 것 같아요.
고용센터 짱이야. 어. <laughs> 어. 음. 음. 음, 신청하시고. 그쵸.
음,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이제 필요하신 분들.
음, 음,
뭐, 지금 뭐 영상이, 네, 그 코로나가 좀 계속 지속이 될 것 같은데, 보니까 실업급여 타시는 분들 엄청 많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쵸.
예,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 제도를 통해서 생계유지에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음. 아, 맞아요.
네, 이제 마무리할까요?
네.
아, 멘트가 있죠?
아, 좋아요.
멘트가.
그쵸. 이거 약간, 제가요?
먼저 하세요. 네. 네.
아, 그 먼저 하세요. 저 약간 부끄러워가지고요.
음, 알았어요. 네. 깨.
복. 아, 좋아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